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 스케이트보드 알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이트보드 알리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주행의 기초를 다 하고 나신 후에 가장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고 또 완벽하게 그리고 어, 하셔야 될 가장 중요한 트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스케이트보드 알리에 대해서 먼저 스탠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발의 위치는 어, nose의 mounting bolt 너트 어, 네 개의 나사가 보이는데 뒤에 나사가 살짝 가리거나 살짝 보이는 위치에 위치하게 됩니다. 뒷발의 위치는 테일의 가운데 부분, 그러니까 발 바닥 앞축이 어, 테일의 가운데 부분에 정확히 위치하게 되면 됩니다. 자, goofy stance의 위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발의 위치는 사람에 따라서 어, mounting bolt 뒤에 mounting bolt가 가리거나 음, 아니면 mounting bolt가 보이거나 그, 그 좌우로 해서 그 정도 간격에서 앞발 위치를 하고요. 앞발의 엄지발가락이 보드의 앞, 앞으로 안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뒷발의 위치는 이렇게 테일 부분, 뒷발의 발가락이 엄지발가락이 앞으로 나오지 않고 어, 저렇게 테일의 가운데 부분에 뒷발을 살짝 대각선으로 위치하면 좋습니다. 즉 힘을 주는 팝을 하는 포인트는 저 테일의 저렇게 가운데 부분입니다. 가운데 부분이 어, 발의 발바닥의 앞축에 정확히 위치해야지만 정확하게 팔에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다운한 후 up하면서 팝을 하면서 앞발의 위치는 저렇게 발등을 접은 후에 nose 끝까지, 사실 저렇게 끝까지 밀려가진 않지만 끝까지 민다는 느낌으로 끌어올린 후에 정점에 달았을 때 발을 쭉 발등을 핀 후에 발을 저렇게 펴게 되면 됩니다. 랜딩 시에 저렇게 mounting bolt 위에 앞발이 위치하고 뒷발은 테일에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슬로우 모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도 정도 다운을 한 후 up, pop을 찬 후에 이렇게 앞발을 정점에서 밀고 뒷발은 테일에 그대로 위치하시게 되면 됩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의 알리 slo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Down, up, 뒷발은 대각선으로 팝을 주고요. 앞발은 끌어올리는 밀고 정점에서 다시 랜딩. 네, 공중에서 보드가 약간 서 있다는 느낌, 어, 완전히 평행을 이루거나 대각선 밑으로 어, 발을 앞발로 좀 더 쭉 뻗어주시면 닌자 알리라고 해서 조금 더 멋있는 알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의 slow고요. 자, 이번에는 장애물 알리를 어느 정도 연습했으면 장애물을 넘는 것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애물을 보고 장애물 앞에서 충분히 다운을 한 후 장애물을 팝을 쳐서 장애물을 완벽하게 넘습니다. 이때 nose는 앞발을 끌고 정점에서 앞발을 발등을 펴서 밀고 뒷발이 붙은 다음에 네, 자연스럽게 landing을 하게 됩니다. landing 시에 무릎을 구부려서 충격을 완화하고요.
Sometimes I'm at the peak and other times I'm about to fall.
안정적으로 자세를 잡고 다시 up을 해서 음, 장애물의 알리를 완성하시게 되면 됩니다.
Sometimes I gotta wonder what I'm doing here at all. Sometimes I just sit here and I'm guessing. How can I find the answers?
음, 알리를 여러분 이용하면 제자리에서 알리, 그리고 천천히 주행, 그리고 빠르게 주행, 계단에서 알리, 그리고 장애물 넘는 알리, 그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I don't even got the questions. Sometimes I'm at the peak and other times I'm about to fall. Sometimes I gotta wonder what I'm doing here at all. Sometimes in my mind I just sit here and I'm guessing. How can I find the answers?
여러분 궁금한 트릭이 있으면 댓글로 담아주시면 저희가 그 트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I don't even got the questions. I feel like something's wrong. Been sitting way too long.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Just sent a couple texts, now I wanna break my phone. Now you can't reply. It's killing me this time, but next time that I'ma see you, I just act like it's all fine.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Damn, why we always lie? Why we always play these games? Act like we don't care, but we know we feel the same. Told you last week, now I thought this game was over, but now you can't remember. Can we say it when we're sober? No. So I keep pouring tonic, mixing feelings with this drink, and we both know it's getting toxic. I just wanna keep you talking, ignoring all these problems. If this the only way. I